웃어? 이등병이 웃게 돼 있나?
죄송합니다.
아, 요즘 이병 새끼들 빠져가지고 씨.
죄송합니다.
나 진짜 일병이 앉아서 신발끈 묶게 돼 있나?
아닙니다.
요즘 일병들 빠져가지고 이씨.
야, 상병 갓 다른 새끼가 지금 주머니 손 넣고 짝다리 짚게 돼 있나?
아닙니다.
장난해?
죄송합니다.
하, 요즘 상병 새끼들 졸라 빠졌어. 어?
야, 하사가 벌써부터 근무 바꾸게 되어 있나?
하사 구민성. 죄송합니다.
라떼는 말이야 3일 연속 단기 서고 그랬어.
죄송합니다.
아, 요즘 하사들 빠져가지고 씨.
야,
중사 경규황.
야, 중사가 상사들보다 좋은 차 몰게 돼 있나?
아닙니다.
나 이 새끼, 야, 나 때는 말이야, 어? 눈치 보여가지고 자전거 타고 다녔어, 임마.
죄송합니다.
아, 나 진짜 요즘 중사도 빠져가지고, 씨.
야,
상사 이환호.
상사가 벌써부터 소위한테 반말 비슷하게 하나?
죄송합니다.
우리보다 계급이 높다고.
예, 알겠습니다.
아, 진짜 요즘 상사들 빠져가지고 말이야. 나 때는 말이야, 아무리 신입 소위가 돌아와도 깍듯하게 됐어. 어? 장난해?
아닙니다.
똑바로 해.
예, 알겠습니다.
야,
소위 구민성.
아니 소위가 벌써부터 부사관들한테 반말 비슷하게 하게 되어 있나?
죄송합니다.
그분들 군생활 오래 하신 분들이야 임마.
죄송합니다.
존중해 드려야 될 거 아니야.
죄송합니다.
그래, 라떼는 말이야 친형, 친아버지처럼 모셨어 임마.
죄송합니다.
아, 요즘 소위들 빠져가지고.
야,
중요경감.
중위가 벌써부터 우산 쓰게 돼 있나?
죄송합니다.
아, 나 진짜 씨, 빠져가지고, 씨. 아, 나 때는 일부러 비 맞고 다녔어. 폼 나고 좋잖아.
죄송합니다.
어디 군인 우산 쓰게 돼 있어. 씨. 요즘 중위도 빠져가지고 이거 있지.
죄송합니다.
아, 야,
소령 경규황.
어디 소령이 벌써부터 1호차 타게 돼 있나?
대장님 안 계셔서 잠깐 탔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진짜 빠져가지고. 야, 나 때는 1호차 운전병한테도 격려하고 그래서 충성심 넘쳐서.
죄송합니다.
요즘 소령도 진짜 빠져가지고, 씨.
야,
중령 이환호.
임마 어디 중령이 벌써부터 대령차를 추월해?
죄송합니다.
장난하나?
죄송합니다.
야, 임마, 라떼는 말이야, 대령이 출발하면 그 다음날 출발하고 그랬어, 임마. 어딜 벌써부터 추월하고 그래?
죄송합니다.
아, 요즘 중령들 빠져가지고 말이야. 이거 안 되겠어. 어? 똑바로 해.
예, 알겠습니다.
야,
준장 구민성.
너 어제 선글라스 썼다며?
죄송합니다.
아니 별 하나짜리가 선글라스 쓸 수 있나?
죄송합니다.
아, 요즘 준장들 빠져가지고 씨.
죄송합니다.
야,
소장 경규황.
너 어저께 헬기 타고 기름 안 채워놨더라.
아, 맞다.
아, 맞다. 어?
아닙니다.
너 지금 은근슬쩍 반말한다. 어?
죄송합니다.
아, 나 이 자식 진짜. 야, 나 때는 헬기 타고 기름 꽉꽉 채워놓고 프로펠까지 다 닦았어, 임마.
죄송합니다.
요즘 소장놈들 빠져가지고, 씨. 똑바로 해.
알겠습니다.
야,
중령 이환호.
너 임마 대통령하고 악수할 때 나보다 먼저 해?
죄송합니다.
장난해?
죄송합니다.
어? 나 때는 임마 대통령 쳐다보지도 못했어. 아, 이 자식 이거 미국 대통령 왔을 때도 나보다 먼저 악수하고.
죄송합니다.
아, 요즘 중장들 너무 빠졌어.
죄송합니다.
아, 별 세 개 다니까 뭐 군생활 다 한 거 같아?
아, 아닙니다.
장난해?
아닙니다.
너 그리고 임마 지휘봉 금태 둘렀더라.
아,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임마 그런 거 좀 임마 좀 눈치껏 좀 해. 아, 실세면 실세답게 좀 밑에 애들도 좀 잡고. 요즘 그 소장하고 준장 애들 하는 꼬라지를 보면 내가 진짜 못 봐주겠어 진짜. 공기 좀 잡아.
죄송합니다. 예, 알겠습니다.